진짜? 한국에 안 가봤다고? 한 번도? 이걸 뭐라고 할까요? 정말? 진짜? 경험이 없다고? 단 한 번도? Real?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한번 맞춰보세요. Welcome back to day 38. 여기는 영어연도 벨라톡이고요. 저는 스피치 트레이너 벨라입니다. You have never been to Korea? You have never been to Korea? You have never been to Korea. 경험을 묻는, 확인을 할 때는 과거의 어떤 순간으로부터 지금까지 요 시간을 한번 돌아보고 내가 경험이 있었나? 없었나? 한번 확인하고 돌아보는 시간이니까 시제가 바뀔 거예요. 단순히 끝난 과거 시제가 아니라 과거의 어떤 상황 때문에 지금의 나의 현실과 생각을 말하는 시제, 현재 완료를 활용하게 됩니다. 현재 완료는 PP죠. Have PP 형태를 현재 완료라고 하는데 대답도 중요하지만 일단 질문을 해야 대답도 하고 이 둘의 대화가 오고 갈 거 아니에요. 오늘은 질문편인데 Have you been to? Have you been to 어떤 장소? 이 패턴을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방문 경험을 묻는 거예요. 내가 살아온 인생을 통틀어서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다면 대부분 잊어버리지 않는 이상은 그래 본 적 있어. 가봤어. 해봤어. 이런 뉘앙스의 표현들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have you been to 특정 장소를 넣어서 어디에 가본 적 있어? 방문했던 경험이 있니? 상대의 경험을 물어보는 거예요. 장소이기 때문에 그 장소로 가본 적이 있냐? 갔었어? 의 느낌이 아니라 가본 적이 있니? 입니다. 파리 가본 적 있어? 자, 파리에 가본 적이 있다. 특정 장소가 파리잖아요. Have you been to Paris? Have you been to Paris? Have you been to Paris? 자, been이 왜 들어가느냐? 비동사 be, is, am, are의 과거는 was, were이었죠. 이거의 세 번째 과거 분사가 been이죠. 우리가 현재, 과거, 과거 분사를 이야기했을 때 절대 마지막 과거 분사는 대과거가 아니었어요. 형용사였죠. 그래서 am, are, is는 상태이다. 과거는 상태였다. 그러면 상태인, 상태가 된이란 뜻이죠. 은으로 끝난 형용사니까. 그래서 have you been to? 그럼 어떤 상태인 그런 경험이 있냐 이 뜻이에요. Have you가 들어가니까 그 장소에 너가 가본 상태였었니? 경험이에요. Have you been to Paris? Have you been to Paris? Yes, I have. No, I haven't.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이 식당에 와본 적 있어요? 전 처음인데 제 친구들 다 와봤대요. 여기 되게 좋대요. Hey, have you been to this restaurant before?
Have you been to this restaurant before? 그 전에 한 번이라도 와본 적이 있냐? Have you been to this restaurant before? 여기를 칭하는 거니까 this restaurant. Have you been to this restaurant before? 겨울에 뉴욕에 가본 적 있어? 진짜 좋아. 물론 뭐 늘 좋다고 말할 순 없는데 겨울에 뉴욕 가본 적 있어? 나중에 기회 되면 가봐. 안 가봤으면. Hey, have you been to New York in winter? Have you been to New York in winter? To New York. 특정 장소인데 in winter. 그쵸? Winter. 계절이니까 in이 들어가겠죠. Have you been to New York in winter? Have you been to New York in winter? Have you been to New York in winter? 두 번째는 과거에 기반한 지금의 순간, 너의 지금의 상태는 어떠하니 뜻이에요. 이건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늘 하루가 어땠어? 나의 지금 기준으로는 내가 1분 전도 끝난 과거라고 느끼지만 영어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은 시점인 거죠. 아직 오늘은 끝나지 않은, 아직 12시가 되지 않은 뭐 한 밤 10시쯤에 친구한테 오늘 하루 어땠어? 과거형이라기보다는 현재 완료를 활용해서 지금 너는 어떠한지에 대한 느낌, so what? 그래서 뭐에 대한 대답을 하고 싶을 때 아니면 듣고 싶을 때 쓰는 질문입니다. Have you been 상태. Have you been 상태. 뒤에는 상태니까 형용사가 많이 들어가겠죠? Have you been 상태. 아직도 그런 상태야? 오늘 바빴어? 아니면 바빴어? 바빴던 상태야? Are you busy는 지금 바쁘냐? Were you busy는 바빴냐? 이 과거와 현재를 잃어버린 시간들이 있죠. 바빴어? 그동안? 바빴어? 하루 종일? 바빴어? 이번 주에? 이런 느낌이에요. Have you been busy? Have you been busy? Have you been busy? Have you been busy? 바빴어? 라는 뜻인데 왜냐면 바빴기 때문에 아마 내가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못 받았거나 바빴기 때문에 너무 피곤해 보이거나 그래서 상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너 바빴어? Hey, have you been busy? 그래서 연락이 안 됐던 거야? 뭔가 지금 현재 상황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럴 때 상대방이 I've been busy. 나 너무 바빴어. 그럼 그 뒤에 뭔가 설명하지 않더라도 약간의 뉘앙스를 서로 주고받고 있는 거예요. 요즘 너 좀 피곤했어? 너 몸이 좀 안 좋아 보여. Have you been tired lately? Have you been tired lately? Hey, have you been tired lately? Have you been tired lately? 최근 들어 계속 반복될 때 사용하는 게 lately였죠. Have you been tired lately? 요즘 컨디션 괜찮았어? 너 지난번에 한번 아팠었잖아. 관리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었나? 한번 check-up도 하면서 괜찮은지 확인도 하면서 근데 또 얘가 어떤지 모르니까 궁금한 상황에 지금의 상황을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며칠 사이 아니면 몇 시간 사이 몇 주간의 이 내용에 기반을 해서 Have you been feeling okay these days?
Have you been feeling okay these days? 요즘 들어서 괜찮았냐? Hey, have you been feeling okay these days? 요즘 괜찮았어? Have you been feeling okay these days? 최근에 어디 아팠었어요? 최근에 어디 아팠던 거예요? 사람들이 뭐 얘기하던데 그럼 지금은 어떤 거예요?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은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도 아닌 현재도 아닌 지금 오늘 당장은 아니죠. 그래서 그동안의 이야기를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Hey, have you been sick recently? Have you been sick recently? 최근 들어 한 번, 뭐 두 번. Have you been sick lately? Have you been sick recently? 최근 들어 아팠던 적 있었니? 그런 경험이 있었니? 뜻도 되죠. Have you been sick recently? Have you been sick recently? 최근 들어서 어디 아팠던 데 있었어? 사람들이 그 얘기 하던데 아니었나? 내가 잘못 알았던 거니? 세 번째 파트는 경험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그런 적이 있었다고? 없었다고? 정말? 뭔가 놀라는 거죠. 진짜 없어? 이런 느낌에 많이 쓸 것 같은데요. You have been to 아니면 뭐 상태. You have never been to 상태 아니면 장소가 되겠죠. 이거 해본 적 있다는 거지? 해본 적 없다는 거지? 이렇게 해석됩니다. 파리에 그럼 가본 적 없죠? 없다는 거죠? 그렇죠? 한 번 더 확인. So you have never been to Paris, right? So you have never been to Paris, right? You have never been to Paris, right? 끝에 right을 붙여서 그렇죠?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예요. 이 식당엔 그럼 한 번도 안 와본 거죠? 그때 말했던 그 식당이 여긴 아닌 거죠? You have never been to this restaurant before, have you? You have never been to this restaurant before, have you? Or right? 상관없죠? You have never been to this restaurant before, have you? Right? 너도 겪어봤지? 너도 겪어봤지? 너도 겪어봤구나. 자, 겪다. 뭔가를 겪어낼 때는 go through라는 구동사가 있는데 내가 어떤 상태였던 적이 있는 거니까 been으로 해결이 돼요. You've been there, right? You've been there, right? 정말 많이 쓰는 약간의 관용어 같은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I have been there. 난 거기에 가봤다가 내가 그곳에 방문해봤다의 뜻도 있는데요. 나도 겪었지. 나도 다 알지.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고 있다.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서 나도 그런 때가 있었지의 의미로도 활용합니다. You've been there, right? 너도 겪어봤지? 너도 그거 그때 그 상태에 있어봤지? You've been there, right? You have been there, right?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내가 가본 곳 중에서 자랑할 만한 곳이 있다면 여러분의 추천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조금 have, pp 형태는 갑자기 현재 완료가 되면서 머리가 복잡한 건데 이런 것들은 문장적 구조도 너무 중요하지만 어떤 상황에서 많이 쓰이는지 익숙해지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have been, have you been 말고도 여러 번에 걸쳐서 현재 완료는 있을 거기 때문에 100일 챌린지를 쭉 함께 진행하시면서는 무조건 현재 완료를 마스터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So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to the very end. 여기는 영어연도 벨라톡이고요. 저는 스피치 트레이너 벨라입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Bye!